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또 오랜만에 뵙는 얼굴이기도 하고 워낙 또 많은 노래로 큰 사랑을 주고 계시는, 큰 사랑을 받고 계시는 우리 가수 장혜진 씨인데요. 저희 포토월 가운데 서주시면 바로 왼쪽 보고 사진 촬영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 한번 봐주실까요? 네, 왼쪽에 계신 기자님들 보고 또 함께 포즈 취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네, 그리고 저희 가운데도 한번 여기 손 흔드는 기자님과 함께 또 이렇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저희 오른쪽 끝까지도 한번 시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우리 장혜진 씨 오랜만에 또 함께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퇴장은 왼쪽으로 도와드리, 아, 오른쪽으로? 왼쪽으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왼쪽으로 <laughs> 도와드리, 예, 괜찮습니다. 왼쪽으로. 네, 왼쪽으로 가시면 됩니다. 우리 경호 요원님, 저희 장혜진 씨 무대 퇴장 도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다음으로 왁스 씨를 무대 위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포토월로 모셔보는데요. 정말 많은 분들이 또 반겨주시고 또 환호를 또 해주셨습니다. 네, 그럼 이제 무대 위로 올라오시면 바로 시선 왼쪽부터 봐주시면서 포토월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왼쪽 봐주시고요. 우리 기자님들, 예, 왼쪽입니다. 왼쪽 기자님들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저희 가운데도 한번 봐주실까요? 가운데 보시면서 혹시 손도 흔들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손 흔들어 주시고요. 그리고 저희 시선 마지막 오른쪽 끝까지 한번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른쪽 끝까지 봐주시면서 영화 소방관을 응원하러 와주셨고요. 또 배우 오대환 씨 응원하러 와주셨으니까 많은 분들도 또 함께 또 이렇게 영화 소방관 응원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응원 감사합니다. 네, 퇴장은 왼쪽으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정말 다방면에서 활동하면서 큰 사랑을 받은 지금 배우 <laughs> 네, 왼쪽으로 <laughs> 도와드릴, 예, 괜찮습니다. 왼쪽. 그리고 저희 가운데도 한번 봐주실까요? 가운데 보시면서 혹시 손도 흔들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